마음에 드는 말씀 골라 자기에게 이롭도록 해석하지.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나를 위한 예수님을 만들어내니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없네. 세상의 소금이 되어 빛을 발해야 하는데 이처럼 빛을 잃은 등대가 되었으니 쓰니 쓰니 쓰니. <laughs> 뒤적뒤적 밥 먹을 땐 누가 볼까 눈만 껌뻑 술 마시고 담배 필 땐 무신론자 흥아대가 노래하면 실력평가 마음가족. 아, 뭐 또 또 나왔어? <laughs> 밥 먹을 땐 누가 볼까 눈만 껌뻑 술 마시고 담배 필 땐 무신론자 목사님이 몰라준다 투덜투덜 보기 싫은 사람 있어 교회 바꿔 그래도 헌금은 꼬박꼬박 왜냐 봉사하면 그 대가로 복받을 테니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자기를 위한 예수님을 만들어내고 마음에 드는 말씀 골라 자기에게 이롭도록 해석하지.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나를 위한 예수님을 만들어내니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없네. 세상이 빛이 되어 빛을 발해야 하는데 이처럼 맛을 잃은 등대가 되었으니 쓰니 잘한다. 이른 등대처럼 버림받아 던지울 게 두렵사오니 이제라도 주님 앞에 모든 것을 회개하고 자복합니다. 주여 지난 날의 생활들을 눈물로써 회개하고 자백하오니 어지러운 세상 속에 빛이 되게 하소서.